이제 다시 또 운명의 시간이 온 것 같은데요. 오늘 여기에 대해서 김종욱 정치학 박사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김종욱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제 저녁에 드디어 이 소식이 전해지는구나.
때가 왔구나.
때가 왔구나.
<laughs>
<laughs> 다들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3월 7일 그 구속 취소됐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때 라면을 먹고 있다가 뿜었거든요. 진짜 뿜었어요. 그래서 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싶었던 그런 장면들이 이제 생각이 나면서 그게 벌써 4개월이 지났구나 싶었습니다.
예.
어떠셨어요? 좀 생각보다 빨리 청구한 건가요, 박사님?
그렇죠. 빨리 청구한 거죠. 특검이 임명된 지 24일 만이고 수사 개시한 지 18일 만에 진행된 거니까 매우 전격적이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국민 정서는 안 그렇죠. 왜 이렇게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지? 이런 게 생각이 많았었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래서 3월 8일 이후부터 이 스튜디오에서 가까운 광화문 앞에 나와서 시위를 많이 했잖아요. 많은 국민이 너무 분노해서 아니 어떻게 윤석열한테만 일 단위가 아닌 시간 단위로 적용이 됐고 그것도 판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판단을 내려서 지금 유일하죠.
네네. 그랬죠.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그 사람만 그렇게 된 거죠. 근데 거기다가 또 심우정이라는 검찰총장은 즉시 항고 안 하겠다. <laughs> 무슨 인권을 고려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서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고 야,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하는 공분을 했던 시점으로 생각해 보면 4개월 동안 밖에 나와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끔찍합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헌법 정신이 훼손된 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건데 만약에 이제 이번 주 한 수요일쯤에나 구속이 된다면 어찌 보면 지연된 정의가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실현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고대할 거라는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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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귀연 같은 사람은 없겠죠? <laughs>
그 스스로 업보가 있어서 법원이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할 거라 생각하고요.
예.
지귀연은 안 좋은 의미에서 역사에 남을 이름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도.
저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본인 이게 그 판사가 어떤 결정을 하게 되면 이건 뭐 평생을 넘어서 지워지지 않는 하나의 흔적인데 본인이 그 흔적을 남기고 얻은 게 뭐지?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뭐 지인들 아니 가족들 같은 경우 얼마나 그 부분과 관련 상처를 받았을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럼 판사라는 사람이 정의를 지키고 인권을 보호해야 되는 건데 정의도 훼손하고 소위 소수의 인권만을 위해서 다수의 인권을 갖다가 파괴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아직도 지금 미스터리 중에 하나죠.
공약. 네네. 네.
지귀연은 왜 그랬을까?
우리가 굳이 이해할 필요는 없고요. <laughs> 어쨌든 지귀연 판사가 다시 한번 떠오르는 그 순간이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죠.
네네네네. 네.
이번에 정확하게 여러 가지 혐의가 있지만 어쨌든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는 딱 몇 개를 이제 정돈해서 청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이번에 어떤 혐의가 대체로 적용됐나요?
이게 혐의가 너무 많아서 <laughs> 첫 번째가 특수공무집행 방해.
<laughs> 너무 많아. 네.
근데 이제 경찰 고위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한 혐의 다 아시죠?
네. 네.
국민들 다 보셨죠?
그렇죠.
뭐 본인이 밖에 나와서 거의 뭐 진두지휘하는 것처럼 일부러 화면에 TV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었던 것이 있었고요.
일부러 보였죠. 네.
두 번째는 이제 경호처법상 직권남용 교사라고 해서 비화폰 통화 기록을 삭제해라 라고 지시했다라는 혐의.
네. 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소위 그 국무회의를 열어서 내용도 모르고 온 국무위원들을 대상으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를 했다. 이게 세 번째고, 그다음에 사후에 계엄 선포문 작성에 관여한 혐의, 허위 검문서 작성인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이 문제는 12월 4일 4인방, 소위 법조 4인방, 법무부 장관, 행안부 장관, 그다음 민정수석, 그다음에 법제처장이 왜 모였을까라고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대단히 중요한 단초를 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네. 네. 안가회동. 네.
그다음에 또 하나가 국회 봉쇄를 해서 국회 의결을 방해한 혐의, 그다음에 계엄 선포문을 파기한 행위, 뭐 이렇게 해서 대통령 기록물 위반, 공용 서류 손상 등 이렇게 한 5가지 정도로 포괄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돼서 이 정도면 너 무조건 집어넣을 거야 라고 하는 공수처, 아니 공수처란다, 특검에 예, 어떤 강렬한 의지가 좀 담겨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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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가지로. 네. 특검에, 내란 특검에. 지금 이거 정도면 빠져나가지 못할 거야라고 얘기하신 혐의만 지금 한 그 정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상.
이게 뭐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여기에 또 하나 빠진 게 있잖아요.
조사가 많이 됐고.
외환은 빠져 있으니까.
그렇죠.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이번에 외환은 빠졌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외환이 빠진 이유는 외환 문제와 관련해서 일단 외환이 아니어도 이것만으로 충분히 구속이 가능하다라고 특검 내부에서 판단했을 개연성이 높고, 또 하나는 외환죄 성립 문제와 관련해서 논란이 좀 꽤 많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외환죄라고 하는 게 적과 공모를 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북한이라는 나라가 우리 헌법상은 우리의 영토 구성 내에 들어와 있으니까 저기 적국이야?
네. 네. 네.
여기에 논란이 많다라는 거고, 1983년도에 적국이라고 인정한 판례가 있긴 합니다만 논란이 되게 많다라는 측면 하나하고, 또 하나는 구체적으로 소위 수사가 가능한가 부분.
네. 네.
왜냐하면 적과 공모했다 그러면 북한 누구랑 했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리고 또 수사 착수 기간이 얼마 안 된 측면도 있지 않습니까?
공모한 내용이. 네, 네.
전 이 죄가 굉장히 큰 죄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이 죄 같은 경우 만약에 이게 성립이 되게 되면, 외환유치죄가 성립이 되게 되면 이것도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판단할 만한 증거자료 수집 자체가 아직은 덜 된 것 같고요. 또 앞에 것만 해도 아까 제가 쭉 말씀드린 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구속 사유일 수 있다라는 것, 그다음에 많은 국민들이 공분했잖아요.
말씀 주신 것만 해도 네. 네.
다 아시겠습니다만 내란 우두머리는 밖에 나와서 계산책 시키고 반바지 입고 뭐 활개를 치고 다니는 상황인데 그 지시를 받았던 소위 장성 장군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감옥에 있는 상황 자체에 대해서 이게 법이 어떻게 존재하는 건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어서 구속수사가 원칙이다.
맛집 가고. 네. 네.
아니, 내란이라고 하는 게 헌정을 무너뜨리고 국민 기본권을 훼손하려고 했던 어떤 음모, 그리고 그 실행된 건데 그것을 지시한 사람이 외부에서 마음 편하게 밥 먹고 술 먹고 이럴 수 없는 거라는 판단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당연히 들어가서 그런 어떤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그런 면에서 되게 중대한, 그러니까 특검팀도 이제 제가 볼때 사활을 걸었다 여기에.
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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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구속이 안 되게 되면 특검 수사 자체에 대한 정당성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측면들이 있는 거고요.
이건 큰일 나죠. 네.
또 하나는 법원도 사활이 걸려 있죠. 그러니까 직위원 같은 제2의 직위원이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내란 세력도 이제 만약에 윤석열이 다시 재구속이 된다면 이제는 그야말로 토설의 시간이 시작될 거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말을 못했는데 밖에 나와 있으니까 지금 이번에 구속영장 관련해서도 증거인멸 우려가 상당히 중요하게 부각됐던 측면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가지가 재범 우려가 있다, 도망 염려가 있다, 증거인멸, 범죄의 중대성까지.
범죄 중대성.
네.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최근에 기사들 나오는 거 보면 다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측 변호인이 입회할 때는 계속 윤석열이 했던 내용과 유사하게 얘기를 하고 본인이 약간 이상한 얘기를 하면 변호인단이 개입해 들어와서 아, 그거 아니잖아요 라고 하면서 조정을 했었는데 변호인이 입회해서 나가면 그때부터 진술이 바뀌었다.
네, 네. 네. 네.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혐의자가 외부에 있으면서 변호인단들을 통해서 진술을 왜곡시키거나 진술을 오염시키거나 증거를 인멸하는 일들이 벌어졌었는데 그 사람들이 사라지니까 자기가 원래 했던 사실을 토설해내는 거니까 이 자체는 윤석열이 외부에 있으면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재범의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명증하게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그 내용이 지금 영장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저는 뭐 이 정도 내용만 가지고도
충분히 구속 사유는 차고 넘친다 말 그대로.
안 그러면 이상하죠.
그렇죠.
판사들이 이상한 거죠. 제가 볼 때. 그럼 판사를 다 갈아치워야 되는 거죠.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 이제 강의구 부속실장이 대표적이고 진술이 왔다 갔다 했던 사람들, 그리고 김성훈 차장도 그렇고, 예, 그래서 이제 윤석열 측에서 계속 압박하고 있어서 이분들의 진술이 계속 흔들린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죠.
네네. 김성훈도 마찬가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예, 이제 왜냐하면 이제 강의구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최측근 중에 하나였었고 김성훈도 강성파의 수괴 같은 역할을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변호인이 입회하다가 싹 나가니까 태도를 바꿨다라고 얘기하는 건 상황 판단이 되기 시작한 거죠.
네. 네.
아, 윤석열 구속은 불가피하구나.
네. 네.
그랬을 때 윤석열이 구속됐을 때 내가 그나마 내 죄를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원래대로 진실을 얘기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볼 때 특검이 아주 세밀하게 파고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제가 볼 때.
네. 윤석열 씨 구속영장이 한 60페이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60에서 66페이지 정도.
국회 의결 방해 혐의도 적시했죠. 네. 처음에는 뭐 그러니까 사실은 윤석열은 모든 걸 부인하는 그런 전략을 썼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중에 또 중요한 게 하나가 국회 의결 방해 혐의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적시한 것으로 알려졌네요.
뭐 이건 뭐 실제로 다 확인된 거죠.
네. 딱 떨어지는. 네.
그러니까 조지호 경찰청장이나 김봉식 서울경찰청장 같은 경우도 실제로 지시를 받아서 지시를 한 것 자체가 대부분 진술로 확보가 됐고 증거로도 확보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회만이 유일하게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그 해제를 하지 못하도록 국회를 봉쇄함으로써 실제적으로 의결을 방해한 행위가 성립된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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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네.
여기서 주목할 사람은 김봉식입니다.
김봉식.
그냥 김봉식이 뭐라 그러냐면 말 못할 사생활이 있다. 그래서 뭔 사생활이 있어? 이런 얘기가.
헌재에 나와서 그런 묘한 발언을 했었죠.
예, 근데 이제 이건 프라이버시 문제이기 때문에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김봉식이 어떤 사람입니까?
네. 서울경찰청장. 네.
서울경찰청장인데요. 이 사람이 1년 만에 두 계급으로 승진을 했어요. 경찰청 수사부장 경무관에서 서울경찰청장까지 승진을 했으니까 두 계급을 승진한 건데 1년 만에 이런 사례가 없는데 이 사람이 아마도 마약 수사 문제와 관련해서 연관돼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받는 거죠.
네. 네. 네네.
그렇다면 김봉식이라는 사람은 윤석열과 김건희의 내밀한 문제를 가장 잘하는 인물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얘기는 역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의척하고 의지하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건 당연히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김봉식이라는 사람이 더 중심이겠죠. 조지호보다는.
조지호 총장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그래 솔직하게 얘기한 편이었죠. 그런데 이제 김봉식 같은 경우는 말을 굉장히 제한했고 스스로, 예, 헌재에 나와서도 별말을 안 했습니다.
예.
약간 알듯 말듯한 정도의 느낌.
그러니까요. 제가 볼 때 이제 이렇게 돼서 이 내용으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고 발부가 된다면 저는 김봉식에 대한 수사가 더 철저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을 거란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특검이 참 재밌는 게 하나가 이제 김용민 의원의 중요한 성과 중에 하나인데 인지된 사건은 수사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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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걸 잘 건들면 저는 마약까지도 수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마약까지도, 예.
왜냐하면 이때 마약 수사를 막았던 사람들은 다 승진했거든요.
그게, 맞아요. 네네.
근데 그 중에 가장 제가 볼 때는 많은 혜택을 본 사람이 이 김봉식 서울청장이기 때문에 뭐 핵심은 내란 수사가 핵심입니다만 이것과 관련해서 마약 수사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거의 전대미문의 사건 중에 하나예요.
김봉식이다. 엄청나게 크죠. 네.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마약 밀수 사건을 적발했는데 적발한 사람은 좌천당하고 그걸 막은 사람은 다 모두가 승진을 했고 그 과정에서 용산이 개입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용산 개입 때문에 특검되고 있는 게 채해병 특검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런 측면에서 마약 수사 같은 경우도 채해병 특검과 유사한 방식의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또 다른 형식의 특검이 벌어져야 될 내용인데 특검 이번 내란 특검 수사 과정에서 이 내용들을 인지해서 부분적으로라도 증거를 확보해 놓는다면 이후 후속 특검이나 수사에 되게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정말 상당히 유의미한 내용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마약 수사, 무마 등등 관련해서 지금 혐의들이 뭐 내란만 해도 11개, 김건희 뭐 16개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2의 특검, 제3의 특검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사안들은 중대하고 한 170일 이내에 해야 하니까 참 급합니다.
170일. 네, 그렇죠. 170일이죠.
마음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해야 돼가지고.
예, 그래서 아마 그 특검도 속도를 내는 거겠죠.
그래서 네.
어떤 형태로든지 빠른 시일 내에 신병을 확보하고 증거를 확보하고 진술을 확보해 내야지만 제때에 구속 기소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네.
특검은 그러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예를 들면 특별하게 국회에서 임명을 했을 때에는 이 수사와 관련해서 국민들이 상당히 큰 의혹을 가지고 있고 국가의 공권력이라고 하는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게 되면 정치적 중립성, 객관성을 확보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특검을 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특검으로 임명된 분들 같은 경우도 엄청 고민스럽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국민이 이렇게 많이 지켜보고 있는데 야 이거 만약에 요번에 뭐 이건 전 불가능한 얘기이겠습니다만 이번 주에 만약에 영장이 발부가 안 돼.
네.
제가 그럼 저 특검 수사 동력 자체를 확보하기가 되게 어려운 측면이 있는 거죠.
무조건 나올 거라 봅니다.
아, 저기 나와야죠.
<laughs> 그나저나 지금 뭐 내란 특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3차 소환, 그러니까 한 번 더 소환하는 건 아닐까?
나와야죠.
뭐 이런 관측들도 있었고 또 온갖 신경전이 있었잖아요.
네.
1차, 2차. 그 흐름들을 쭉 봐오셨을 텐데 이 어떤 내란 특검의 뭐 스타일? 결국 이제 신경전이 엄청나게 오가다가 윤석열이 대패한 듯한 <laughs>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였어요? 이렇게 전격 청구할 줄 아셨어요?
그러니까 뭐 이게 스타일상은 그러니까요.
약간 예상을 하셨어요?
저는 뭐 다른데 뭐 유튜브 나가서도 마찬가지로 언제 구속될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면 지난주입니다만 다음 주에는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다음 주. 네.
왜냐하면 이번 3대 특검의 핵심적인 내용은 윤석열을 얼마나 빨리 신병을 확보할 것인가가 세계 특검이 진전해 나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윤석열이 개입된 사건 중에서 가장 큰 뭉치가 내란 특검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내란 특검이 윤석열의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관건이고 그것을 아주 빠른 속도와 스피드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특수통 대 특수통 싸움이잖아요.
네.
윤석열 대 조은석이라고 얘기하는. 근데 이제 소위 윤석열은 자기의 수사 권한을 자기의 권력을 확대하거나 이권을 얻으려고 하는 측면에 활용했다고 한다면 조은석 특검도 초반에 우려가 좀 있었죠.
네. 네.
왜냐하면 특수통이 이 수사를 맡게 되면 소위 검찰이 내란에 개입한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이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름대로 제가 볼 때는 상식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국민 여론들을 잘 지켜보는 것 같아요.
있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이거 빨리 전격적으로 신병을 확보하지 못하면 특검이 수사 동력을 확보하기가 어렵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 또 그다음에 많은 그 검찰 출신들이 말씀하시는 게 윤석열 택도 없어.
네.
수사 문제 관련해서 조은석의 수사 능력에 대해서 상당히 높게 판단을 했고 조은석 정도라면 내란 특검 수사를 매우 잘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저희들이 고려했던 건 수사 기법 문제가 아니라 특수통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한계에 대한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잘하고 있어.
네. 네, 네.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대 부응하는. 네.
끊임없이 비판의 시각으로 특검이 조금이라도 옆으로 가는 과정들을 나타나게 되면 국민 여론을 압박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국민이 요구하는 방향으로 매우 빠른 속도로 그다음에 중간중간 정확하게 참고인들 조사나 뭐 다른 피의자들 조사를 통해서 증거들을 꽤 많이 확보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뭐 예를 들면 한덕수, 그다음에 그 국무위원들 나머지 3명을 불러서 참고인 신분들을 불러서 진술을 좀 확보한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박종준 전 경호처장, 그다음에 김성훈 이렇게 불러서 소위 윤석열이 얘기하는 부분이 얼마나 거짓인가를 밝힐 수 있는 근거 자료를 미리 확보한 다음에 불러서 수사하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3차까지 부르는 건 조은석 특검 입장에서 좀 창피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2차로 끝내.
세 번은 불러야 돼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관행인 건데, 야, 씨, 내가 무슨 세 번을 불러. 체포영장 바로 내가 청구했다가 그거 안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체포영장이. 그래서 한 번, 두 번 정도 하고 나서 전격적으로 신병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본인은 판단했을 것 같고요.
네.
전 그래서 이게 맞다. 어떻게 더 끌어요. 맨날 9시에 나와 그랬더니 아이, 나 9시 10분에 나간다니까 이 꼴을 어떻게 국민들이 계속 지켜보겠습니까?
너무 찌질해가지고 도대체 왜 보는 사람이 부끄러운 건지 모르겠어요, 정말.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 언론에서 그거 갖다 기싸움이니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뭐 신경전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기싸움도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네. 네.
아, 수사기관과 그다음에 피의자가 어떻게 기싸움을 하고 신경전을 벌입니까?
피의자가.
근데 윤석열은 그렇게 생각한 거죠.
네.
네가 9시에 나오라고 그래? 난 절대 이렇게 못해. 9시 10분이건 20분이건 내 마음대로 갈 거야. 그러면서 또 가면서 생각했겠죠.
네.
내가 이겼어.
<laughs>
근데 결론적으로 2차 같은 경우는 본인이 9시 1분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건 이제 감 잡은 거죠.
네. 1분.
야, 이거 잘못하면 내가 계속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엉기고 하면 나중에 판사 앞에서 영장 심사를 받을 때도 상당히 불리하겠구나라고 판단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또 겁도 뒤지게 많은 것 같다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런 전략으로는. <laughs> 그렇죠.
뭐 10분 20분 뭐하러 얘기합니까? 그냥 부르면 가면 되지.
너무 유치해서. 아니, 그나저나 아까 그 이제 내란 특검, 이제 조은석 특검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우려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여론을 어느 정도 의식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의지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좀 잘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인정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까지는.
예.
근데 약간 듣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생각이 드는데 결국은 검찰 출신이고 또 특수통 출신이다 보니까 저는 약간의 그 바로미터가 이 그 안가해동 아까 네 명 안가해동 뭐 박지원 뭐 민정수석 같은 경우는 한 차례 조사를 했습니다만 이 안가해동 4명하고 심우정 여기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파고든지가 사실상 바로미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 12월 4일 날 안가해동이 너무나 중요한 게 그때 전체적인 예를 들면 내란에 대한 이후 계획이 다 잡힌 것 같아요.
음. 음.
느낌에. 그러니까 2차 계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건 추정입니다만 또 하나는 이 내란이 실패한 이후에 어떻게 하면 이 내란 실패에 따른 법적 처벌을 벗어날 수 있을까?
네. 네. 네.
여기에 대한 전체적인 기획이 만들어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강의구 실장에게 전화했다는 거잖아요.
네.
전화해서 김주현 전 수석이 전화해가지고 야야 이런 이런 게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만들어야 되라고 얘기했다는 건 12월 4일 날에 다 검토가 됐다는 거니까 실제로 제2차 내란 기획 또는 내란 세력을 옹호하기 위한 법무적인 검토가 이때 벌어진 거고 거기에 누가 참여했느냐?
음. 음. 네. 네.
국무위원 2명이 참여하고 법제처장과 민정수석이 참여했다는 거고 거기에 실무적으로 법무비서관이 있다는 거고 지금 다른 보도에 의하면 그 외에도 더 있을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확인은 안 되는 건데 그렇다면 대단히 중요한 회의가 여기서 벌어졌을 거다.
네네. 음.
그럼 이 사람들에 대해서 빨리 수사하기 위해서는 심정을 확보할 필요가 분명히 있겠죠.
음.
전 그래서 이들에 대한 심정 확보는 매우 중요하다.
네 네. 음.
이들이 얘기하고 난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냐면 유튜브들 입에서 고도의 통치행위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었고 그다음에 윤상현 의원이 밖에 나와서 고도의 통치행위야. 이건 처벌이 불가능해.
네.
근데 제가 볼 때 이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으려면 이 법률적 검토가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거 법률적 검토했다는 이 사인도 알 거예요. 이게 다른 해외에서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
그렇죠.
고도의 통치행위도 헌법적 가치 내에서만, 헌법적 규범 내에서만 이게 통용이 되는 건데, 인정이 되는 건데,
네. 네. 친위 쿠데타를 가지고 통치행위라고 할 수 있나요? 정말 네.
그러니까 그건 예를 들면 옛날 나치 히틀러가 했던 행위인 거고요.
말도 안 되는. 음.
이란 콘트라 문제 관련해서도 미국에서도 이 문제 때문에 엄청 논쟁이 많았던 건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네. 그랬었죠. 네.
헌법적 가치 내에서 우리가 판단하는 문제이고 그것은 예를 들어 우리가 수사할 수 있고 처벌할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자들만 전두환식 논법을 갖고 와가지고 고도의 통치행위는 아무런 처벌 대상이 안 된다고 얘기한 논거를 아마 이 사람들이 이때 만들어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12월 3일도 문제입니다만 12월 4일도 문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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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4일 그 안가해동. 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이 내란 사건의 실체는 10월 달, 그러니까 10월 1일 날 국군의 날 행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윤석열이 이 사령관들 불러다 놓고 술 먹으면서 네, 내가 비상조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건 적어도 12월 3일 내란은 아니었을 것 같다.
네. 음. 그 여인형 등등. 네네.
그 이전이었을 것 같다.
음.
10월 달이었겠죠. 두 달 이후에 벌어질 일을 술 먹으면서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이미 10월 달부터 그것은 준비가 됐었고 맨 초기의 방식은 외환 유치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네.
이건 이제 다 아시겠습니다만 무인기가 가고 이런 것, 그다음에 오물풍선 원점 타격 이렇게 나온 것.
네. 네.
근데 그게 제대로 실행이 안 되니까 12월 3일 날 전격적으로 국회에 소위 특전사들을 집어넣어서 2차 내란을 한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내란은 두 개로 분류가 되겠다.
네. 네.
10월 내란 예비, 그다음에 12월 본 내란, 그걸 극복한 12월 4일 문제이기 때문에 전 이제 서서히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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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안가해동을 콕 집어서 굳이 말씀드린 이유는 그 자체도 중한 사건이지만 그 이상민 빼고는 다 셋 다 검찰 출신이고 세 명 다. 네 명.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심우정 뭐 당연히 검찰 출신이어서 네.
아, 그 말씀 질문이 그거셨죠.
이 검사 출신들에 대해서 조은석 특검이 얼마나 제대로 하는지 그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꼭지를 따는 일이 아닐까 싶어서 한번.
특히 선관위 문제도 걸리죠.
아, 그렇죠.
선관위에 검찰과 국정원이 올 것이다라고 얘기한 건 여기서 뭔가 조치를 그 선관위에서 할 거라는 얘기인데 그 관련해서 수사가 전혀 진척이 안 된 측면들이 있는 거죠.
네네. 올 것이다. 네.
그러면 검찰이 온다는 건 그 지시를 내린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검찰총장에게 지시를 했을 거고 검찰총장이 검찰에 있는 뭐 포렌식을 하는 부서에게 지시를 내렸을 가능성이 높으면 그 진술을 확보하게 됐을 때 검찰도 내란의 공조, 공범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조은석 특검이 검찰 출신이어서 특수통 출신이어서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논란에 대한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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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최근 저기 보니까요.
그렇죠.
검찰이 또 수사 과정에서 이 저희 검찰이 선관위 오기로 했다는 내용과 관련해서 진술을 왜곡하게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단어를 바꿨죠.
예. 무슨 뭐 민간 수사기관 이렇게 무슨 민간 수사기관이라면 뻔한 거잖아요.
네, 검찰이 아니라 수사기관으로 바꿨죠. 도대체.
공수처, 검찰, 그다음에 경찰밖에 없는 건데 선관위라고 하는 건 맨 처음에 검찰이라고 나왔으면 검찰밖에 없는 거지.
네. 네. 네, 네.
그런데 검찰을 갖다 민간 수사기관이라고 얘기했다라고 하는 건 검찰 스스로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삭제하고 했겠죠.
그러니까 그 단어를 삭제하고 수사기관이라는 단어를 썼겠죠.
전 그렇다면 검찰은 당연히 여기에 연루돼 있다라고 볼만한 거의 확증적인 내용들이 이미 나왔다.
공소장에.
근데 이걸 제대로 수사를 안 한다면 뭐 조은석 특검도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팔이 안으로 너무 많이 굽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들을 수 있겠죠, 당연히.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어저께 여러 가지 기사들이 흘러나왔는데 이게 진짜 이 명태균 씨가 그랬잖아요. 윤석열 향해서 권총을 든 5살짜리 아이라고.
<laughs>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공수처 2차 체포영장 이제 발부됐을 때 그 그 이제 김성훈 등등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총은 경호관이 경찰보다 더 잘 쏜다고. 그리고 보여주기만 해도 뭐 경찰들이 겁내할 것이다. 뭐 이런 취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저는
아, 저는 진짜 믿겨지지가 않아가지고.
미안해. 아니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 총을 누가 잘 쏘는지를 어떻게 아는지 그건 잘 예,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거의 병정놀이처럼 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상황이었어요.
아, 그렇죠. 군대 안 갔다 왔죠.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면에 나와서 나 건재해 순시하는 듯이 보면서 하는 걸 보면서 저 사람은 진짜 권력 노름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 네.
근데 이미 이 내용은 뭐 새로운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진술은 다 확보가 된 건데 일단 1월 11일 날 김성훈 차장한테 윤석열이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하죠. 네. 네. 네.
아까 경호처 간부들과 오찬에서 수사기관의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무력 사용을 검토하라.
네. 네.
이거 한겨레가 보도한 내용이었어요.
네.
그 당시에. 그러면 이게 무력 사용을 검토하라는 얘기는 뭐겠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화기를 사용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화기를 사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이 정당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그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경호처가 자기의 화력을 가지고 화력을 발사해서 사람이 죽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면 제가 볼 때는 내전 상태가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그렇죠.
공무를 집행하러 온 경찰을 그들을 향해서 총을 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건 완벽한 내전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자기들 입에서 내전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던 측면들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윤건영 의원이 그다음에 이제 13일, 1월 13일 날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총은 아까 총은 안 되더라도 칼이라도 휴대해서 예, 무조건 막으라는 지시를 했다.
아, 네네. 아, 네. 그 얘기 나왔었죠. 네네.
아니, 그러니까 총을 쏘라고 지시했다가 그다음엔 야, 총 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 총이 안 돼? 그럼 칼이라도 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
참담합니다. 다시 들어도 참담하네요.
그다음 이제 김성훈 얘기가 더 재밌죠.
네.
2차 체포영장 집행에 대비해 기관단총 이상의 중화기로 무장하라고 김성훈이 경호처에서 지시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이 정도의 이 화기면 한두 사람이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겠느냐?
네.
그럼 김성훈의 자발적인 충성심이었겠느냐? 자기 말로는 매뉴얼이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세상에 이런 매뉴얼이 있겠습니까?
없죠.
전 결론적으로 이건 윤석열이 지시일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들고 기사 내용에 의하면 진술을 번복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네.
김성훈이 변호사, 그러니까 윤석열 변호사가 나가면 정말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 자기들이 사실대로 진술하지 않았을까?
네.
그럼 지금 나오는 내용이 빈말이 아니라 사실 가능성이 높다.
네. 네네.
이제 그러면 진짜 피곤해지는 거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박사님. 그래서 구속영장, 이번에 구속되면 영원히 이제 못 보는 겁니까? 계속 그 안에 계시는 건가요? 윤석열? 가능성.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이 상식적으로 작동한다면 저는 이 정도 상황이 나왔는데 내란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내란을 한 행위는 형법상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해당되고요.
네. 네.
아직까지 기소고, 아직까지 예를 들면 영장이 적시되지 않았습니다만 외환죄, 외환유치죄 같은 경우 저는 뭐 외환유치가 아니더라도 뭐 일반 이적죄가 성립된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내용이면 전 당연히 유죄가 확정될 거다.
네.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 사형 또는 무기징역.
무기징역. 네.
그럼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못 나올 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그게 법상식으로 당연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아마 plan B를 짜고 있을 거예요. 윤석열은.
플랜 B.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할 수 있고, 그러니까 직위원이라는 걸 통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이걸 좀 분산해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면 자기 지지층들을 견고하게 만들어낼까?
네.
왜냐하면 정권이 바뀌어야 사면권은 대통령한테밖에 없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거나 아니면 총선에서 지금 야당이 더 많은 의석수를 만들어내거나 그래서 이걸 압박을 하거나 이거밖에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걸 할 plan B를 짤 거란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또한 망상일 거다.
네. 네. 네.
그걸 왜 해줍니까 야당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망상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누구에게나 개혁은 있는 법이니까요. 네. 하지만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믿고.
대체적으로 실패하죠, 그런 계획은. 네.
알겠습니다. 대담한 대담 시간이었고요. 김종욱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